부자의 그릇. 얼마 전에 읽은 책의 제목입니다. 신간은 아니고 오래전 서재 목록에 올려두고 있다가 기회가 되어 이제야 완독을 하게 되었습니다. 부자의 그릇은 호기롭게 사업에 뛰어들었다가 실패해 빚이 3억이나 있는 중년의 남성과 스스로를 조커라 칭하는 수수께끼 노인의 가벼운 대화 형태로 빠르고 편하게 읽을 수 있었습니다. 다만 책이 전하는 메시지까지 가볍지는 않았습니다. 부자의 그릇을 읽으며 인상 깊게 다가왔던 메시지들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시작. 정말 운이 나빴던 걸까? 돈이 없는 중년의 남성은 추운 광장에서 자판기에 따뜻한 밀크티를 간절히 원하지만 돈이 부족하다. 그때 조커라는 노인이 100원을 선뜻 빌려준다. 중년의 남성은 바로 자판기에서 밀크티를 뽑으려 하나 노인의 다소 억지스러운 제지에 당황한다. 알고 보니 급한 마음에 차가운 음료칸에 밀크티를 누르려고 했던 것이다. 지금 이라는 시점에 사로잡혀 잘못된 선택을 할 뻔한 것이었다. 또한 중년의 남성에겐 이외에도 두 가지 정도의 다른 선택지가 있었다. 노인은 중년의 남성에게 나중에 반드시 돈을 갚으라 한다. 120원 정도로 말이다. 중년의 남성은 돈이 생기면 1,000만 원이라도 드리겠다 했지만 노인에게서 그래서 망했군이라는 말을 듣게 된다. 노인이 말한 120원은 중년의 남성에게 아무런 정보도 없고 꼴을 보아하니 거지와 다를 바가 없어 무려 20%라는 은행 이상의 높은 금리를 요구한 것인데 중년의 남성은 그것에 아랑곳하지 않고 1,000만 원이라도 주겠다고 말을 했기에 그래서 망했군 이라는 말을 들은 것이다. 선택, 충동적이고 섣부른 판단은 아닌가. 노인은 중년의 남성에게 돈은 신기하다면서 돈을 잘못 다루는 사람들은 실수 또는 잘못을 하고 남의 탓을 하거나 환경 탓이라 한다고 한다. 그리고 내가 원해서 사야 하는 것과 사회적 흐름이나 분위기상 사야 하는 적절한 타이밍이 있는데 판매자가 지금이 사야 할 때라는 말을 늘 후자로 착각하고 적절히 구매했다 착각한다. 그리고 더 나은 상품을 샀다고 착각하는 것은 정말로 물건의 장단점을 보고 구매하는 것이 아닌 돈을 더 지불하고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았다는 안도감을 산 것이다. 대부분의 모든 사람이 그렇다. 인간이 돈 때문에 저지르는 실수 중 90%는 잘못된 타이밍과 선택으로 일어나는 것이다. 경험, 돈을 다루는 능력은 키웠는가?
노인은 중년의 남성에게 스포츠계의 슈퍼스타들이 은퇴 후 파산하는 사례가 왜 많은지 알려준다. 그들은 자신이 돈을 얼마나 마구 쓰는지 인식조차 못하며 어느 순간 자신의 통장 잔고를 알게 되고 줄어드는 잔고의 압박감에 섣부른 투자를 하게 되고 그렇게 파산하게 된다며 말이다. 사람에게는 각자 자신이 다룰 수 있는 돈의 크기가 있다. 자신의 그릇을 키워야 그에 맞는 큰 돈이 들어온다. 그릇이 작으면 어쩌다 큰 돈이 들어온다고 해도 모조리 빠져나간다. 인간이 돈 때문에 저지르는 실수 중 90%가 잘못된 타이밍과 선택으로 일어난다 하였다. 여유가 없는 상태, 즉 돈이 없는 상태가 되면 사람들의 판단력은 더 흐려지고 스스로 유리하게 해석하려 든다. 인간은 자신과 어울리지 않는 돈을 가지고 있으면 반드시 잘못을 저지른다. 돈은 일종의 에너지와 같다. 열을 뿜어내고 있고 사람마다 최적의 온도는 다르기에 에너지가 너무 적으면 차가워서 불편하고 너무 많으면 뜨거워서 화상을 입고 만다. 돈을 다루는 능력은 많이 다루는 경험을 통해서만 키울 수 있다. 처음에는 작게, 그리고 점점 크게, 이게 맞는 것이다. 거울, 돈은 그 사람을 비추는 거울이다. 소비 습관을 보면 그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 취미, 취향 등을 알 수 있다. 돈은 개인의 사고와 행동의 결과가 그대로 드러나는 산물이며 사고방식에도 영향을 미친다. 하고 싶은 말은 자신이 돈과 어울리는 방식을 돌아봐라이다. 갑작스레 세상 물정 모르는 10대에게 20억이라는 거대한 복권 당첨금이 생기면 20대는 과연 잘 사용할 수 있을까? 돈이란 것은 신기해서 가진 순간에 선택해야 한다. 쓸까 말까? 쓴다면 언제 무엇에 쓸까? 하지만 대부분은 그런 생각은 하지 않고 충동적으로 써버린다. 지금 필요하니까. 나이와는 상관없이 그만큼의 목돈을 만져보거나 사용해보지 못한 사람이라면 앞서 말한 10대와 비교해도 크게 나은 점은 없을 것이다. 자신이 만져보지 못한 돈이 들어오면 마치 한 푼도 없을 때처럼 여유가 없어지고 정상적인 판단을 내리지 못하게 된다. 돈이란 그 크기에 따라 쓰임이 다르고 본인을 더욱 부자로 아니면 타락시킬 수 있다. 따라서 돈을 씀씀이와 행태를 보면 그 사람의 그릇을 알아볼 수 있다. 당장 목돈을 만질 여력이 없는가? 그럼 끊임없이 시뮬레이션 하면서 준비하라. 시뮬레이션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다. 그리고 책을 미친 듯이 읽어라. 책은 인생의 모든 것을 다 경험할 수 있다.
신용, 돈은 어디서 생겨나는가? 처음에 노인이 중년의 남성에게 100원을 빌려주며 추후에 갚을 때는 120원을 갚으라고 했던 것을 기억하는가? 그 금리가 중년의 남성을 향한 노인의 신용도였다. 돈을 가져오는 것은 반드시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금리는 나의 신용도를 나타내는 한 예이다. 그렇기에 통장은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알려주는 것과 같다. 우리의 그릇을 판단하는 것은 내가 아닌 주변의 사람들이다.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그 그릇보다 큰 기회가 오지 않는다. 그 이유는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는 우리에게 오지 않기 때문이다. 돈이란 신용을 가시화한 것이다. 돈의 본질을 알아야 돈에 지배되지 않을 수 있다. 부자는 신용의 힘을 잘 알고 있다. 그렇기에 반드시 약속을 지키려 하고 남의 믿음에 부응하려 한다. 신용은 지난 행동들의 결과이고 지난 행동은 하루하루 사고해온 결과다. 결국 돈은 남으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이다. 돈은 신용이 있는 사람에게만 전달된다. 신용이 높으면 그만큼 커다란 돈을 낳고 돈의 크기도 자연히 커진다. 그리고 또 다시 신용도가 상승하고 돈이 기회라는 얼굴로 접근한다. 사회에서 돈은 커다란 흐름과도 같아. 그 흐름을 힘껏 끌어당기려면 신용이 그만큼 중요하다. 신용도라는 건 그 사람의 인격에 비례한다. 리스크. 부자는 돈이 줄어든 것을 두려워할까? 중년의 남성은 노인에게 학교생활, 취업, 사업을 시작하게 된 자신의 이야기를 한다. 돈에 집착했던 일들까지도. 노인은 중년의 남성에게 적절한 조언과 함께 부자가 두려워하는 리스크를 묻는다. 중년의 남성은 돈을 잃는 것이라 답한다. 노인의 답은 부자가 생각하는 진짜 리스크는 돈이 늘지 않는 리스크였다. 한정된 기회를 자기의 것으로 만들려면 배트를 많이 휘둘러야 해. 성공하는 사람들은 배트를 많이 휘둘러야 볼을 맞힐 수 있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아. 배트를 휘두르면 경험이 되고 마침내 홈런을 치는 방법을 익히면 행운을 얻으며 홈런을 날린다. 부자들은 알고 있다. 인생은 영원하지 않고 인생에서 행운이란 건 손에 꼽힐 정도라는 것을. 그러니 배트를 휘두르는 것을 멈추지 마라. 기회, 무엇을 하느냐보다 누구와 하느냐를 따진다. 부채, 빚만큼 돈을 배우는데 좋은 교재는 없다.
빚은 결코 나쁜 게 아니다. 부채와 금리를 잘만 다루면 오히려 경영에 많은 도움이 된다. 부채 금액은 균형을 보고 정하고 금리는 그 돈을 조달하기 위한 비용이라고 생각하면 가장 합리적이다. 부채는 재료, 금리는 조달 비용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소유. 누구도 돈을 영원히 가지고 있을 순 없다. 빌리는 사람이 있으면 빌려주는 사람이 있다. 지불하는 사람이 있으면 받는 사람이 있다. 이처럼 돈이 움직일 때는 반드시 겉과 안, 양면이 있기 마련이다. 이 양면성을 정확히 파악하면 앞으로 빚 때문에 고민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하지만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한다면 화상을 입기도 할 것이다. 은행은 돈을 맡으면 금리를 붙여서 돌려줘야 한다. 어떻게 보면 은행의 입장에서 예금은 곧 빚인 셈이다. 은행은 그 맡은 돈을 사업자에게 빌려줘서 금리를 받고 그 일부를 예금자에게 지불하고 있다. 세상의 모든 돈은 지금이라는 순간에만 그 사람의 수중에 있는 것이다. 원래 계속 소유할 수 없는 걸 소유하려드니 무리가 발생하는 거고, 그래서 돈을 쓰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 부자들은 돈을 소유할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일정한 규칙에 따라 사용하고 있다. 부자가 아닌 일반 사람들은 가치를 생각하지 않고 돈을 물건으로 바꾸고 소유하는 데에 얽매인다. 그리고 물건의 가격에는 소유가 목적이기에 별로 구애받지 않는다. 가장 중요한 건 신용이다. 신용이 돈을 낳기 때문이다. 계획. 그릇을 만드는 데 들이는 시간을 아끼지 마라. 분명 노인과 이야기를 나누는 시점의 중년의 남성은 실패한 사람이다. 하지만 그 과정을 들여다보면 어떠한가? 그릇이 내용물을 결정하기에 거기에 시간을 들이는 것은 너무도 중요하고 당연한 일이다. 돈은 그만한 그릇을 가진 사람에게 모여든다. 10억 원의 그릇을 가진 이에게는 10억 원, 1억 원의 그릇을 가진 이에게는 1억 원이 모이게 된다. 그릇. 돈은 그만한 그릇을 지닌 사람에게 모인다. 부자는 사람의 무엇을 보고 신용을 판단할까? 바로 투자 대상의 지난 경력이다. 그 사람의 과거, 즉 어떻게 계획을 세워서 실행하고 결과를 내왔느냐가 더 중요한 것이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실패도 괜찮다는 것이다. 실패란 결단을 내린 사람만 얻는 것이다. 경험의 가치는 잃은 돈보다 훨씬 크다. 실패를 두려워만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내가 가진 돈을 줄어들게 하고 싶지 않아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다. 이들이 실제로 두려워하는 것은 실패가 아니라 돈이다. 돈 걱정 때문에 어떤 새로운 도전도 하지 않는다.
사람, 돈의 지배에서 벗어나려면 주변부터 돌아보라. 노인은 중년의 남성에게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도 있고 그런 건 몸으로 해야 한다고 말한다. 그리고 중년의 남성은 수술을 받는 날이었던 딸에게 향한다. 이처럼 돈보다 더욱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 여러 부자 지침서들을 보아왔습니다. 분명 부자의 그릇은 같은 듯 조금은 다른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그릇을 키우는 일, 신용과 가치를 분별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 그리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부자 지침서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부자의 그릇도 한 번쯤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방구석 철학이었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 감사합니다.